미 해군의 핵심 전력 알레이버크급 구축함, 과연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에 대한 흥미로운 티엠아이 열 가지를 속성으로 짧고 굵게 알아봅니다. 알레이버크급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건조가 시작되어 현재까지 무려 칠십칠 척이 운용 중인 베테랑 구축함입니다. 미 해군의 십오 대 해군참모총장 알레이버크 제독의 이름을 땄다고 합니다. 끊임없는 개량을 거쳐 플라이트 원부터 플라이트 투, 플라이트 투에이, 그리고 플라이트 쓰리까지 꾸준히 진화하고 있습니다. 만재 배수량은 플라이트 투에이 기준 최대 구천육백 톤에 달하는 거대한 함선입니다. 삼십 노트 이상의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승조원은 삼백이십삼 명으로 구성되어 팀워크를 통해 움직입니다. 오 인치 함포는 물론 마크 사십일 수직 발사기를 장착하여 강력한 화력을 자랑합니다. 스탠더드 미사일, 토마호크 순항미사일, 하푼 대함 미사일, 다양한 미사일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지스 시스템의 핵심인 스파이 원 디 레이더를 탑재, 뛰어난 방공 능력을 자랑합니다. 미 해군은 이천사십 년까지 백 척 이상의 이지스 구축함을 운용할 계획이며 알레이버크급은 그 핵심입니다.